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자, 지금 앞트임 흉터가 심하게 남고 아웃라인으로 빠진 분의 사례를 보고 계신데요. 과연 이렇게 심각하게 손상을 입은 경우에 과연 이걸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? 먼저 결과부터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교정을 하였는데요. 이 경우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요, 눈 앞쪽에 앞트임 흉터가 광범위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아웃라인으로 빠진 것을 인라인으로 고쳐야지 자연스러운 눈이 될 수 있는데요. 지금 그걸 하기 위해서 몇 차례 수술을 받고도 교정이 안 된 상태입니다. 쌍꺼풀 재수술은요, 다른 유명하신 성형외과 원장님이 수술한 거를 더 확실히 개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확실한 노하우가 없으면 수술을 함부로 하지도 않고 함부로 시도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. 이런 경우의 핵심은요, 눈 앞쪽 흉터를 없애고 인라인으로 교정하는 것이 핵심인데요. 지금 제 노하우로 이렇게 교정을 한 사례입니다. 앞트임 흉터는 상당 부분 교정을 했고요. 완전히는 교정이 안 됐습니다. 그리고 핵심은 아웃라인, 즉 outfold 쌍꺼풀을 infold로 교정을 하는 것입니다. 이런 방법으로 교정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쁜 눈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